잘못하면 철컹철컹 당할 것 같은데요.
코로나에 걸리면 집에 계셔야죠. 학부모 민원이 들어올까 봐 공개를 안 한다.
생명과 안전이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곽하나입니다. 이제 2주 뒤면 새학기가 시작됩니다. 이번 학기부터 바뀌는 것도 많고 또 지난 방학 동안에도 많은 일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은 학교 얘기를 중심으로 말대꾸 시작해볼까 합니다. 그 전에 주현 선배, 지난 방송 때 청소년 연령 기준 얘기했는데 그때 만 나이 기준 통일 관련해서도 중간에 언급했거든요. 이와 관련해서 할 얘기가 있으시다고 하셨잖아요.
네, 저희가 지난 방송 지난달 20일 날 녹화를 했죠. 근데 지난달 25일 날 법제처가 업무 보고를 하면서 만나이 통일 관련된 얘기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연나이 규정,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몇 세가 되는 해 몇 월 몇 일, 1월 1일 뭐 이런 식으로 연도를 따져서 나이를 나누는 그런 연나이 규정을 다 만 나이로 통일하는 그런 법령 정비를 추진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청소년 보호법도 연나이잖아요. 19세가 되는 해 1월 1일. 그러니까 청소년 보호법 또한 만 나이로 개정이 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그렇다면 올해 당장 20살이 되는 분들은 술과 담배를 못 사게 되나요?
그렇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국민 의견도 조사를 해야 되고 또 부처 협의를 거쳐야 되고 법안 통과되는데도 시간이 또 걸릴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완전히 바뀌는 데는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문제가 있는데 법제처장이 관련해서 발언을 했는데 일단 들어보시고 제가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거를 만 나이로 바꾸게 되면은 그 1년 단위가 아니고 이게 날짜별로 이제 나이가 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clears throat> 2023년 5월에, 이제 2023년 6월에 이제 만 나이가 돌아와서 이제 예를 들면 19세가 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는 2023년 9월에 이제 만 나이가 돌아와서 그때부터 이제 19세가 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만 나이로 이 부분을 다 바꿀 때는 그러면 그 사업자들이 여기에 대해서 이게 불편함이 없도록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하는군요.
네, 뭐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갑자기 바뀌면 혼란스럽잖아요. 사업자들이 이 사람이 이게 성인이 갑자기 된 건지 만 건지 이렇게 헷갈리니까 그 관련해서 신분증을 제시할 수 있는 또 자세한 법령도 만든다고 하고요. 이게 다 통과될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더라고요. 근데 곽하나 앵커가 술 마실 때쯤 되면은, 뭐 지금 마시는 사람들이야 계속 마시겠지만 곽하나 앵커가 술 마실 때쯤 되면은 그때는 좀 잘 살펴보고 괜히 잡혀가지 않게 좀 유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잘못하면 철컹철컹 당할 것 같은데요. 사실 12월 31일과 1월 1일 넘어간 12시에 딱 신분증 보여주고 짠 하는 문화가 있었잖아요. 이런 문화는 다시 볼 수 없을까요?
아무래도 없어질 가능성이 크죠. 왜냐하면 성인이 되는 시점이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지금처럼 뭐 다 같이 1월 1일 짠 하자마자 거기에 1월 1일생 빼고 다 잡혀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풍습, 그런 전통은 아무래도 이제 보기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쉽습니다. 그렇다면 주연 선배와 이 얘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중학교 때 친구들 얼굴이 100% 기억나진 않습니다. 학교에서 항상 마스크를 쓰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이제 새 학기부터는 학교에서도 마스크 착용 의무가 풀려서 나름의 기대감이 있습니다. 이 얘기는 고등학교 내내 마스크 쓰고 학교 생활한 박민 기자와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곽하나 앵커도 코로나와 함께 중학교 3년을 보낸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지난 3년간의 중학교 생활은 어땠나요?
전 먼저 아쉬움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코로나 때문에 많은 활동을 해보지 못했는데요. 수련회도 못 해봤고 또 수학여행도 못 가봤습니다. 너무 아쉬웠어요. 민 선배는 3년이 어떠셨나요?
저는 고등학교 1학년 때 기숙사를 살았었단 말이죠. 그 기숙사 안에서도 마스크를 계속 착용을 해야 돼서 힘들었고 2, 3학년 때는 이제 친구들과 놀러 다니고 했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런 걸 못해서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이제는 실내 마스크가 해제가 됐으니까요.
그렇다면 실내 마스크가 해제됐는데 학교에서는 어떻게 되나요?
네, 1월 27일에 1월 30일부터 실내 마스크 해제가 됐고요. 학교에서도 해제되며 지난 10일에 2023 학교 방역 지침을 발표했습니다. 마스크 착용은 지난 1월 30일에 발표했던 것과 같이 학교에서도 똑같이 이루어지는데 기존에 있었던 코로나19 대응이 개정됐습니다. 우리가 피부로 와닿을 만한 정보는 마스크 착용 해제와 발열검사, 급식실 칸막이가 또 폐지가 됐습니다. 하지만 마스크 착용 같은 경우는 의심 증상이 있거나 확진자와 접촉했을 경우에는 착용하는 것을 적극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스크 말고 발열 검사를 안 한다고 하셨는데요. 항상 등교할 때마다 발열 검사를 했었잖아요. 그렇다면은 이제 자유롭게 등교가 가능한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저희가 항상 정문으로 들어가서 발열 체크를 했어야 했는데 이제는 정문 말고도 다른 문으로도 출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곽하나 앵커는 그 자가진단 앱 매일매일 잘 하셨습니까?
지금 졸업해서 이렇게 솔직하게 말할 수 있지만 잘 안 했습니다.
저도 아플 때는 다른 거 눌러볼까 하다가 그래도 잘 버티고 안 아프다고 누르고 학교 잘 갔습니다.
그쵸. 사실 꾀병인 척 하면서 37.5도가 넘는다고 누를 말이 안 나오네요.
네.
네.
제 친구는 실수로 눌러볼까 하다가 장난으로 눌러볼까 하다가 결국 안 누르고 잘 학교 가더라고요.
제 친구는 눌렀더라고요, 실제로.
아, 그럼 학교를 잘 안 가나요, 그러면?
<laughs> 네.
안 가나요? 학교 그러면?
네, 한번 꾀병을 부린 적이 있습니다. 네, 저도 해볼까 하다가 아무래도 전 정규 부회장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아무래도 명예를 지키기 위해 하지 않았습니다.
그 경기도 교육청에서 진행했던 여론조사에 따르면은 자가진단 앱이 효과가 있었다는 반응이 52%였고 효과가 없었다는 반응이 48%였습니다.
곽하나 앵커는 자가진단 앱이 효과가 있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효과가 미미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고 제 친구들도 그랬거든요. 열 체크를 했느냐 안 했느냐, 몇 도 이상이냐 아니냐 질문이 있었잖아요. 하지만 보통 다들 열 체크를 하지 않고 37.5도가 넘지 않았다고 체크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처럼 거짓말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효과가 미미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역으로 가장 효과가 있었다고 생각하는 건 뭡니까?
가장 코로나 예방이나 그런 면에서요.
네, 왜냐하면 여기 경기도 교육청에서는 그 코로나 검사 키트를 배부를 한 게 가장 효과가 좋았다고 말을 했었거든요.
저도 그 말에 동의합니다. 왜냐면 검사 키트가 제가 코로나에 걸리면 여보세요? 혹시 자가진단 키트 좀 사주실 수 있나요? 하는데 나 지금 출근했는데? 이러면은 저는 그냥 가만히 이렇게 기다리고만 있어야 되잖아요. 학교에서 나눠준 거 저는 사용했을 때 따로 사지 않아도 되니까 편했거든요, 개인적으로.
저는 코로나를 걸려봤는데 코로나를 걸리면 자가 키트를 살 힘도 없어요. 병원에 가기도 힘들어서 자가 키트를 학교에서 주는 게 전 참 도움이 됐었습니다.
맞아요. 네, 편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마스크 해제 얘기로 넘어가서 실내 마스크 착용에 대한 여론은 어떤가요?
네, 한국갤럽에서 실외 마스크가 해제된 지 8개월이 지났던 1월 초에 여론조사를 진행했는데요. 그때도 실외에서 마스크를 계속 착용을 할 건지에 대해서 10명 중 7명이 그대로 착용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가 또 해제된 직후에 똑같은 여론조사를 진행을 했는데요. 이번에도 실내에서 마스크를 계속 착용할 거냐는 질문에 10명 중 7명이 실내에서 마스크를 착용하겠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이것을 보면 아직 사람들이 코로나의 두려움을 좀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학생들도 똑같이 그럴 거라고 좀 예상이 됩니다.
저도 실내에서나 실외에서나 아직까지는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요. 학교에서 마스크 착용 의무가 해제되었는데 헷갈릴 상황 몇 가지가 있을 것 같거든요. 예시를 들어보자면 조금 당연한 얘기지만 몸이 아프지도 않고 확진자와 접촉되지도 않았는데 마스크를 안 쓰고 싶으면 안 써도 되나요?
당연합니다.
네, 그렇다면 몸이 아프지도 않고 또 확진자와 접촉되지도 않았는데 마스크를 써도 되나요?
당연합니다.
<laughs> 네, 당연합니다. 그렇다면 몸이 아프지만 마스크를 쓰기 싫은 경우는 어떡하죠?
마스크 착용이 의무가 아니라 적극 권고이기는 한데, 그래서 법적으로 문제는 없지만 그래도 남과 자신의 건강을 생각해서 마스크를 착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코로나에 걸렸는데 안 써도 되나요?
코로나에 걸리면 집에 계셔야죠.
어이쿠, <laughs> 네. 그렇다면 여기서 권고라는 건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인가요?
곽하나 앵커가 권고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저는 무엇을 해야 하지만 막 강요하진 않는다라고 들립니다.
저는 너 맘대로 해라 라고 들리거든요. 이 역시 명확하게 나오는 답변이 아니죠. 작년 3월에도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개학을 앞두고 교육부는 새학기 학사 운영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정상 등교를 원칙으로 두고 새학기 적응 주간을 지정한 후 기준에 상관없이 감염 우려가 있을 시 유동적인 학사 운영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한마디로 전면 등교 여부를 학교가 알아서 판단해서 정하도록 하는 겁니다.
이때 한국교원단체 총연합회가 명확한 기준을 주는 게 아니라 권고를 하는 것은 학교의 책임을 가중시키는 무책임한 행동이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이번에도 교총은 권고가 아닌 학부모 학생에게 자율적으로 마스크를 착용하게 하는 구체적이고 명확한 지침을 달라고 말을 했습니다. 지난주 교육부 브리핑 당시에도 관련 질문이 나왔는데 듣고 오시죠.
원하는 사람을 쓸 수 있다는 분위기가 아니고 기관 자체에서 마스크를 착용하고 오라는 강력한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싶지 않아도 기관에서 여전히 예전과 같은 수준으로 방역 지침을 적용하는 상황입니다. 학교에서 알아서 판단하라는 교육부의 지침이 이런 상황을 만들었다는 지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그거를 강제할 수는 없겠죠. 또 모두 벗고 오라 이렇게라고 강제할 수는 없겠지만 변화된 방역 상황, 그 다음에 거기에 맞게 조정된 그 지침을 안내하고 그걸 기준으로 현장에서 판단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계도를 하겠습니다. 예.
교육부는 중앙방역대책본부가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 해제에 관한 내용을 배포함에 따라서 교육부에서도 1월 27일과 2월 10일 두 차례에 걸쳐서 착용 의무제 또는 적극 권고가 필요한 상황을 구체화하여 안내를 했습니다. 하지만 현장 교원들은 아직도 혼란에 빠져 있고 교육부에서 내린 지침이 여전히 구체적이지 않다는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권고라는 애매한 단어들보다는 학부모 학생들에게 알아서 맡긴다든가 아니면 어떤 상황에서는 무조건 써야 된다든지 그런 구체적인 기준이 좀 나왔으면 합니다.
네, 교육부의 명확한 지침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박민 기자와 얘기 나눠봤습니다.
한 초등학교 앞에 나와 있습니다. 표시와 같이 이곳은 지진 대피 시설입니다. 그렇다면 이곳은 지진으로부터 안전할까요? 올해 교육청 사업계획에 따르면 뒤에 보이는 건물 일부 동에 오는 7월부터 내진 보강 공사가 예정돼 있습니다. 바꿔 말하자면 내진 설계가 아직 완벽하지 않은 건물이란 겁니다.
지난주 튀르키예와 시리아에서 대형 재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그 참상을 지켜보는 심정은 착잡합니다. 재난은 예방할 수 없습니다. 다만 대비는 필요합니다. 우리 한국 학생들이 다니는 학교는 지진으로부터 안전한지, 충분히 대비가 되어 있는지 영상에서 봤듯 안주영 기자가 취재했는데 취재를 할수록 또 다른 의문이 들었다고 합니다. 한 가지씩 얘기해 보겠습니다. 선배, 영상에서 초등학교 앞에서 stand-up 하셨어요?
학교 운동장이 지진 대피 시설로 지정되는 경우가 많아서 그렇습니다. 이 표시 여기 띄워드릴 텐데 그 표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지진 옥외 대피시설임을 표시하는 표지판으로 아까 VCR에서 나왔던 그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진 대피시설 앞에서 stand-up을 잡은 겁니다.
제가 다니던 초등학교는 옥외 대피 시설이었는데 어려서 그런지 그땐 그게 무슨 뜻인지 몰랐거든요. 옥외 대피 시설이 무슨 뜻인가요?
보통 지진 나면은 우리가 대피하는 매뉴얼 있잖아요. 그 매뉴얼 혹시 알고 계시죠?
네, 먼저 머리를 보호할 수 있는 책상이나 탁자에 몸을 숨기고 진동이 멈추면 높은 곳이 없는 넓은 곳으로 대피하라고 들었습니다.
네, 거기서 그 넓은 곳이 보통 옥외 대피시설입니다. 그러니까 머리 위에서 뭐가 안 떨어질 만한 그런 넓은 공터를 얘기를 하는데요. 보통 학교 운동장이나 공원 같이 넓고 아니 모두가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열려있는 공간이어야 하고요. 각 지자체장이 지정을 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가 앞에 봤던 사례처럼 운동장은 지진 대피 시설인데 거기 뒤에 있는 학교 건물은 내진 설계가 돼 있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넓은 공간에 대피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학교가 무너졌을 때 그 잔해물들이 운동장까지 날아들게 되면은 그건 위험한 거잖아요. 실제 일부 언론에서 대피를 진행해야 되는 학교, 그러니까 대피할 때 들어가야 되는 학교가 내진 설계가 안 돼 있다라고 지적을 하기도 했습니다.
옥외 대피 시설을 지정하는 특별한 기준이 있을까요?
행정안전부의 지진 옥외 대피 장소 지정 및 관리 지침에 따르면 주변에 고층 건물이 있는 경우에 건물의 외장재, 그러니까 건물에 붙여놓은 타일 같은 거나 아니면은 간판 같은 게 떨어질 거를 고려해서 충분히 건물과 대피 장소를 띄워놔야 된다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잔해물 떨어질 공간을 비워놓으라는 거죠. 다만 해당 지침은 최소한 이 정도라도 지켜라라는 거고, 보통 지자체장의 재량으로 더 자세한 세부적인 디테일을 정하게 됩니다. 아까 영상에 나온 학교에 관할 지자체에다 저희가 연락을 했었는데 학교 건물이 무너질 경우 그리고 아니면 뭐라도 창문이라도 떨어질 경우를 대비해서 학교 운동장의 면적의 최대한 80% 아니면 70% 정도만 대피 장소로 사용한다고 그렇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앞서 영상에서 본 초등학교처럼 내신 설계가 안 되어 있는 학교가 많나요?
방금 영상에서 나온 학교가 속해 있는 대전 기준으로 말하자면 약 62% 정도가 내진 성능을 갖고 있습니다. 학교들 중에. 전국으로 보면은 63% 정도고요. 근데 다르게 보면은 지진이 발생했을 때 자기 학교가 내진 성능을 갖췄는지 안 갖췄는지가 60% 확률인 거잖아요. 이게 복불복이잖아요, 일종의. 그러니까 좀 과장되게 말하자면 지진 대피시설을 항상 끼고 학교에서 수업을 듣는데 막상 지진이 났을 때 대피를 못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는 거죠. 그거는 정말 큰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개선될 필요가 있습니다.
안전 문제는 중요한데 아직 미흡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전국 학교시설 내진 성능 확보 현황을 보면 세종이나 제주는 90%를 넘는 반면에 서울을 보시면 50% 정도입니다. 이게 민주당 강민정 의원의 자료인데, 강민정 의원이 이거 발표하면서 내진 성능을 확보해야 지진 피해로부터 아이들을 보호할 수 있다고, 그게 가장 근본적인 방법이라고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내진 관련 이슈가 큰 지진이 있을 때마다 항상 관심을 받아왔잖아요. 옛날 동일본 대지진 때도 그렇고 한국에서 일어났던 경주나 포항 지진도 그렇고요. 이번에 튀르키예 지진 때문에 또 내진에 대한 관심도 또 많이 받고 있는데요. 교육청도 관련해서 열심히 돈을 쓰고 있었습니다. 매년 관련 예산도 조금씩 늘고 있고요. 그렇지만 그렇게 인구가 많다는 서울, 경기, 인천, 그러니까 수도권 지역이 전부 내진 성능을 확보한 게 50% 정도? 그 정도에 머물고 있다는 거는 앞으로 이거 관련해서 좀 더 분발하고 예산도 더 열심히 늘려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걸 취재하다 보니까 알게 된 건데 조금 다른 문제가 있었습니다. 취재 과정에서 내진 관련해서 학교 정보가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은 겁니다. 어떤 학교가 내진 설계가 돼 있는지, 어떤 학교가 내진 설계가 되어 있지 않은지 그렇게 리스트 같은 그런 정보는 전혀 공개가 돼 있지 않았고요. 관련해서 이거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라고 교육청에 문의해봤을 때는 학부모 민원이 들어올까봐 자기들은 공개를 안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관련해서 인터뷰 듣겠습니다.
저희가 학교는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저희도 데이터는 갖고 있는데 학부모들이 동요할 수 있습니다. 학교별로 동별로 이렇게 얘기하기는 되게 어렵습니다. 불안해할 수도 있고 그래서요.
내진 설계 관련해서 학교에 연락하면 정보를 알 수 있나요?
네, 그래서 연락을 해봤습니다. 근데 현장도 좀 혼란스러웠습니다. 어떤 학교에 연락을 했을 때는 확인하기 어렵다라고 하기도 했었고요. 어떤 데는 이거를 전화로 그냥 말해도 되는 정보냐, 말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라고 되묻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교육청에서 각 학교에다 연락을 해봐라라고 안내를 받았다라고 하니까 그제서야 아, 정확하진 않은데 내진 설계 의무 대상일 거예요 라고 대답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현장에서도 내진 설계 여부에 대해서, 아니 내진 성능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여부에 대해서 어떻게 알려줘야 된다, 아니면 어떻게 알 수 있다, 어떻게 공개해야 된다라는 정리가 전혀 돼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학생들은 자신이 다니고 있는 학교가 내진 설계가 되어 있는지 알고 있나요?
실제로 초중학교를 다니고 있는 학생들을 만나 물어봤습니다. 일단 인터뷰 보고 오시겠습니다. 본인이 다니는 학교에 내진 설계가 혹시 돼 있는지 그런 여부에 대해서 아는 거가 있나요?
네. 아니요. 네, 저는 들은 적이 없어 가지고 학교에서.
공사한다고 했어요. 네.
공사한다고?
네.
무슨 공사인지는 잘 안 알려주고.
네. 몰라요. 몰라요. 까먹었어요. 근데 선생님이 내진 설계했다고 한 것 같아요.
이처럼 모르는 학생도 있었고요. 방학 때 공사를 하긴 했는데 이게 내진 보강 공사라더라라고 선생님께 들었다 정도로만 아는 학생도 있었는데 학교 차원에서 안내나 공지를 한 사례는 없었습니다. 저희가 학교나 교육청 홈페이지를 열심히 찾아봤는데 어떤 학교가 내진 설계가 돼 있고 안 돼 있고 아니면 뭐 내진 성능이 어느 정도고 뭐 그런 거에 대한 정보를 일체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학교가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그런 리스트가 전혀 없는 겁니다.
내진이 안 되어 있는 학교명을 모르는 상황인데 앞서 맨 처음에 본 영상 있잖아요. 그 영상의 초등학교는 내진 설계가 안 돼 있는 걸 어떻게 알고 찾아가신 거예요?
저희는 교육청 예산안 다 뒤져봤습니다. 근데 그 예산안에서도 일부 학교만 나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예산안을 본다고 해서도 모든 학교가 얘는 돼 있고 여기는 내진 설계가 안 돼 있고 이런 걸 list up을 전혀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해서 일부 학교를 찾긴 찾았잖아요. 근데 이것조차도 일반 학생들이나 학부모들은 사실 잘 접근하기가 쉬운 방법은 아니잖아요. 학부모가 불안해하고 민원 넣는다고 이거를 내진 설계가 안 돼 있는 학교를 숨길 게 아니라 더 적극적으로 공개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내진 성능의 여부를 모른다고 이 학교가 내진 설계가 안 돼 있는데 그걸 내가 모른다고 해서 그 학교가 안 무너지는 게 아니잖아요. 관련 정보를 더 확실하게 공개를 하고 내진 성능이 확보되지 않은 학교는 하루빨리 더 확보를 하는 방향이 좀 더 학생들의 안전 그리고 더 나아가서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필요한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속적으로 관련 예산도 늘고 있고 내진 성능 확보율도 늘고 있는데 아직 부족합니다. 실제로 좀 옛날 기사긴 합니다만 이대로 가다가는 뭐 127년 걸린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늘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천천히 늘어서 천천히 느는 동안 확보가 다 안 됐는데 그 중간에 갑자기 지진이 발생해서 또 붕괴하는 학교가 생긴다면 그것도 큰 문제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특히 수도권 인구가 그렇게 많은데 확보율이 60%도 안 됩니다. 이러면 정말 그쪽에 있는 학생들은 큰 위험에 빠져 있는 거거든요. 이번에 안타까운 참사입니다. 튀르키예 지진이요. 근데 안타까운 참사로 인해서 내진 설계 관련된 관심도 많이 늘어난 것도 사실이고요. 근데 앞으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정부 기관 아니면 지자체 아니면 교육청 이런 데서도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개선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적극적인 관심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안주영 기자와 얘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대꾸는 아직 다가오지 않은 우리를 향한 위험에 대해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에겐 재난과 고통이 현재 진행형입니다. 이들에게 필요한 건 공감과 연대일 겁니다. 희망이 끊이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곽하나의 말대꾸였습니다. 이만 말 마치겠습니다.